자, 분홍 립스틱 삼십이 카운트 four all dance이고요. Restart 한 번, 태그 세 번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인트로 옆으로 가는 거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걸 두 번 반복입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두 번째는요, 처음부터 크로스 갑니다. 크로스 가고 옆에 뒤로 합쳐서 다시 크로스, 다시 side rock recover 제자리에서 발짝만 떼주시고 크로스 셔플입니다. 자, 이 번 다시요. 원, 투, 쓰리, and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자, 일, 이 번 연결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투, 투, 쓰리, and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자, 삼 번은 Monterey turn입니다. 원래는 하나, 둘, 셋, 넷. 이게 Monterey step인데요. 얘를 돌았어요. 사분의 일 턴, 오른쪽으로 한 번 돌고 똑같이 오른쪽으로 이분의 일 턴 돕니다. 두 번 도는 거죠. 하나, 둘에 돕니다. 하나, 돌고 와서 사이드 터치. 또 하나, 이분의 일 턴이니까 뒤로 가시는 거죠. 돌고 와서 사이드 터치. 이게 삼 번 섹션입니다. 자, 보시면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. 여기서 자, 하나, 둘에 도는 거죠. 둘, 셋, 넷, 다섯, 뒷면 가는 거죠. 이분의 일 턴이니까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입니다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이쪽 뒷면이요. 여섯, 일곱, 여덟입니다. 그래서 이게 삼 번입니다. 삼 번. 하나, 둘, 셋, 넷. 뒷면이죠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러니까 사분의 일 턴, 이분의 일 턴. 그래서 사분의 총 삼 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사 번은 오른발 뒤로 무릎, 오른쪽, 왼쪽 무릎 들고, 왼쪽 뒤로 오른쪽 무릎 들고, 그 다음에 hip bump, hip bump. 이게 끝입니다. 자, Monterey turn 다시 삼, 사 번 다시 연결이요. 셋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다 끝났어요. 자, 일, 이 번 다 총 연결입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이, 이, 삼, and 사, 오, 육, 칠, 팔, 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사, 이, 사, 오, 육, 칠, 팔, 팔. 다 끝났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쭉 갑니다. 쭉 가서 사월 끝나고 여기 열두 시 방향에서 마지막 다 스텝 끝나고 V 스텝 태그 한 번 있어요. 일, 첫 번째 태그 한 번 있고, 그 다음에 또 돌아요. <laughs> 쭉 또 돌아서 좀 돌아서 다시 이제 여섯 시 방향, 여섯 시 방향에서 restart가 한 번 있는데 얘는 다 끝나질 않아요. 여기 여섯 시 방향에서 마지막 스텝입니다. 마지막 스텝. 둘, 넷, 둘, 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까지만 하고 일 번 갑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시작입니다. 여기 시작하는 부분이 음, 마지막 세션 네 박자에서 여섯 박자만 하고 restart 다시 일 번 돌아가는 겁니다. 여기 여섯 시 방향에서 한 번 있어요. 딱 한 번 있어요. restart는. 그러면서 또 아홉 시 방향에서 다 끝나고 V 스텝 태그 두 번 있고요. 또 돌아서 세 시 방향에서 태그가 그냥 얘는 V 스텝 하지 않습니다. 그냥 이 자리에서 그냥 가슴에 손을 얹고 두 박자만 해주시면 됩니다. 두 박자 해주고 다시 태그가 이제 두 박자 태그. 마지막 태그는 두 박자입니다. 두 박자 태그 한 다음에 일 번 가시면 됩니다. 일 번 쭉, 쭉 가시면 돼요. 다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